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티비입니다. 오늘은 산업안전기사 실기 작업형 최신 기출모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집중하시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크레인 작업 장면에 대한 동영상이 재생되고요. 영상에 나오는 크레인 종류가 뭐냐 이런 문제인데요. 영상에서 보여지는 크레인은 이와 같은 주로 조선소 같은 데서 사용되는 바닥의 레일을 따라서 요 크레인 전체가 전후진할 수 있고, 주요 구성품으로는 크레인 다리와 수평으로 가로지르는 주교량을 거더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리프팅 메커니즘을 가진 호이스트, 기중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좌우로 트롤리를 따라서 횡행하면서 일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생긴 것이 겐트리 크레인입니다. 따라서 일 번은 겐트리 크레인, 이렇게 종류를 써주면 되겠고, 이 번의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작업장 바닥에 고정된 레일을 따라 주행하는 크레인의 새들 돌출부와 주변 구조물 사이의 안전공간은 최소 얼마, 몇 센치 이상이어야 하는가. 요 문제는 크레인의 새들 돌출부가 어딘가, 요걸 알아야 되겠죠. 자, 요렇게 겐트리 크레인이 레일을 따라 설치돼 있을 때 새들의 돌출부라는 말은 요 새들 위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말합니다. 요 부분과 크레인 사이 공간에 구조물이 놓여 있다면 그 사이 공간이 사십 센티미터 이상 띄어지지 않으면 이렇게 몸이 끼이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요 레일을 따라 이동하는 겐트리 크레인의 요 돌출부, 새들의 돌출부와 구조물 사이의 안전공간은 최소 사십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된다. 겐트리 크레인 모양 기억해 주시고 크레인 새들 돌출부와 구조물 사이의 안전공간 최소 사십 센티미터 이상 기억하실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이동식 크레인이 긴 화물을 매달고 인양을 준비하고 있고 작업자가 요 크레인 끝에 훅 상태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서 신호수가 호루라기를 불고 있고 작업장 지반 상태는 좋지 않아요. 그런 작업장 주변을 보여주는 동영상이 나오고, 자, 역시 문제는 화면 보지 않아도 맞출 수 있습니다. 이동식 크레인을 사용해서 작업을 할 때 작업 시작 전, 작업 시작 전에 사업주가 관리감독자로 하여금 점검해야 할 사항, 이동식 크레인 작업 시작 전 점검 사항이죠. 첫째, 공과 방지 장치나 그 밖의 경보 장치의 기능 이상 유무, 브레이크 클러치 및 조정 장치의 기능 이상 유무, 마지막으로 와통, 와이어 로프가 통하고 있는 곳 및 작업 장소의 지반 상태, 이렇게 세 가지 적어줍니다. 필답형 할 때 이미 외웠었죠? 꼬암부클, 꼬암부클과 조정 장치, 그 다음에 와통, 와이어 로프가 통하고 있는 곳 및 작업 장소의 지반 상태예요. 공과 방지 장치나 그 밖의 경보 장치 기능 이상 유무, 브레이크 클러치 및 조정 장치의 기능, 와이어 로프가 통하고 있는 곳 및 작업 장소의 지반 상태다. 이동식 크레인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입니다. 자, 이번에는 항타기 작업 영상이 나옵니다. 영상에 보이는 기계를 조립하거나 해체하는 경우 사업주 점검사항. 자, 항타기, 항발기 조립 해체 작업 시 점검사항. 첫째, 본체 연결부의 풀림 또는 손상 유무, 그리고 권상용 와이어로프 드럼 및 도르래의 부착 상태의 이상 유무, 마지막으로 권상장치의 브레이크 및 쐐기 장치 기능 이상 유무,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어요. 항타기, 항발기 조립 해체 시 사업주 점검사항. 자, 본체 연결부는 풀림 또는 손상 유무 점검하고요. 연결부니까 풀리거나 손상된 것 점검한다. 그 다음에 말아 올리는 권상용 와이어로프 드럼 및 도르래의 부착 상태 이상 유무, 또한 권상장치 브레이크 및 쐐기장치 기능 이상 유무 확인합니다. 자, 연결부가 있다면 풀림 또는 손상 유무 확인하고, 그 다음에 말아 올리는 장치의 이상 유무 확인하죠. 권상용 와이어로프 드럼 및 도르래의 부착 상태의 이상 유무. 그 다음에 위험이 생기면 정지해야 되니까 정지장치, 즉 권상장치의 브레이크 및 쐐기장치 기능 이상 유무 확인합니다. 자, 따라서 연결부, 말아 올리는 권상용 장치들, 그 다음에 권상장치 브레이크 및 쐐기장치 기능 이상 유무.
항타기 항발기 조립 해체 시 점검사항이다. 자, 역시 항타기 항발기에 대해서 무너짐 방지하기 위해 사업주 준수사항 묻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비슷한 게 나오고요. 연약한 지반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땡땡 등 지지구조물의 침하를 방지하기 위해 깔판, 깔목 등을 사용한다. 자, 지지구조물이 뭐냐는 거죠? 항타기 항발기의 지지구조물 아웃트리거나 받침입니다. 아웃트리거, 받침 등의 지지구조물의 침하를 방지하기 위해 뭘 깐다? 깔판, 깔목 등을 사용한다. 그 다음에 궤도 또는 차로 이동하는 항타기 또는 항발기에 대해서는 불시에 이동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뭘로 고정한다? 레일 클램프 및 쐐기 등으로 고정합니다. 레일이 있다면 레일과 항타기 항발기의 무한궤도 장치를 같이 찝어서 고정시킬 수 있는 레일 클램프 및 쐐기 등으로 고정을 해줄 수 있다. 자, 연약한 지반 설치 경우 침하 방지 위해 깔판 깔목 사용하는데 뭐의 침하? 받치는 것들의 침하를 방지해야 되겠죠. 이렇게 거미 다리처럼 지지폭을 넓힐 수 있는 아웃트리거나 받침 등의 지지구조물의 침하를 방지하기 위해 깔판 깔목 등을 사용하고 불시 이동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레일 클램프 및 쐐기 등으로 고정시킨다. 자, 이번에는 천장 크레인이 나옵니다. 천장 크레인이 철판을 트럭 위로 인양하고 있는 모습인데 철판 집게로 철판을 디귿자로 물고 있는데 유도 로프나 훅 해지 장치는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요걸 트럭 위에다가 내리던 중에 디귿자 틈에서 철판이 빠지면서 이 인양물에 작업자가 깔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옆에서 스위치를 조작하던 다른 작업자가 깜짝 놀라서 행님아 이 뭔 일이고 하면서 달려오는 동영상이에요. 이때 문제는 크레인의 방호장치 세 가지와 이동식 크레인을 제외한 크레인의 안전검사 주기 괄호 채워놓는 문제. 자, 크레인 방호장치 세 가지 과비권 받아라 후. 이 중에서 쓰면 되겠죠. 과부하 방지장치, 비상정지장치, 공과 방지장치 써주고, 자, 그 다음에 크레인 안전검사 주기 사업장 설치가 끝난 날부터 삼 년 이내에 최초 안전검사를 실시하되 그 이후부터는 이 년마다 받으면 되죠. 하지만 건설 현장에서 사용하는 것은 최초 설치한 날로부터 육 개월마다 받아야 됩니다. 자, 크레인 안전검사 주기 삼, 이, 사업장 설치가 끝난 날부터 삼 년 이내에 최초 안전검사 실시하고 그 이후부터는 이 년마다 받으면 됩니다. 삼, 이, 이동식 크레인을 제외한 크레인 안전검사 주기입니다. 이동식 크레인도 사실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 및 고소작업대와 함께 삼, 이로 규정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요 앞부분이 다릅니다. 사업장 설치가 끝난 날부터가 아니라 자동차 관리법 제팔 조에 따른 신규 등록 이후 삼 년 이내에요. 이동식 크레인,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 및 고소작업대는 주로 차량에 설치돼서 쓰기 때문에 자동차 관리법을 따라서 신규 등록 이후 삼 년 이내 최초 안전검사, 이후부터 이 년마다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건설 현장에서 사용하는 것은 최초 설치한 날로부터 육 개월마다 받아야 된다. 요거까지. 자, 이번에는 이동식 크레인으로 인양 작업을 하고 있는 작업자 모습이 나오고요. 이때 각 설명이 뜻하는 크레인 방호 장치를 세 가지 적는 문제네요. 자, 공과를 방지하기 위해 과도하게 와이어로프가 말려 올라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인양용 와이어로프가 일정 한계 이상 감기게 되면 자동적으로 동력을 차단하고 작동을 정지시키는 장치. 과비권 받아라 훅 중에 뭐죠? 공과 방지 장치죠. 과하게 말리는 것을 방지하는 장치. 그 다음에 훅에서 와이어로프가 이탈하는 것을 방지하는 장치는 훅 해지 장치입니다. 이렇게 스프링 장치로 훅 끝부분에 걸려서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아야 정상입니다. 그래서 로프를 빼낼 때는 이 훅 해지 장치를 밀어야만 로프를 빼낼 수 있습니다. 와이어로프 이탈 방지는 훅 해지 장치. 그 다음에 전도 사고를 방지하기 위하여 장비의 측면에 부착해서 전도 모멘트에 대하여 효과적으로 지탱할 수 있도록 한 장치는, 자, 요건 거미의 발처럼 생긴 아웃트리거입니다. 차량을 정차시킨 다음에 요 차량 폭보다 넓게 이렇게 좌우로 거미 발처럼 이렇게 튀어나와서 설치할 수 있죠. 그래서 넓은 면적을 지지하기 때문에 전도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크레인 방호장치는 아웃트리거예요. 이번에는 지게차가 나오는데요. 지게차로 높은 곳에 있는 물건을 한번 들어올리고 낮은 곳에 있는 물건을 또 한번 들어올리는 영상입니다. 동영상에서 해당 장비의 이름과 이 장비에서 필요한 방호장치 네 가지 쓰라고 했어요. 자, 이건 너무 쉽죠? 장비 이름은 지게차고 방호장치는 헤드가드, backrest, 전조등, 후미등, 안전벨트까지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지게차의 방호장치는 머리 쪽 낙하물을 막아주는 헤드가드, 짐을 이렇게 실었을 때 중량물이 운전석 쪽으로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backrest, 짐받이 틀을 말하죠. 그 다음에 전조등, 후미등과 안전벨트까지 이렇게가 지게차에 필요한 방호장치들입니다. 자, 고소작업대에서 용접 중인 작업자가 보이고 고소작업대 밖에 소화기가 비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동영상에서 고소작업대를 사용하는 경우 준수사항 다섯 가지 좀 많이 적어야 되죠. 첫 번째, 작업자가 안전모, 안전대 등 보호구 착용해야 되고요. 작업자 안전모, 안전대 착용, 관계자 외에는 작업구역 출입 금지입니다. 관계자 외 작업구역 출입 금지 조치할 것, 적정 수준의 조도를 유지할 것, 그리고 전기가 통하는 전로의 근접 작업 시 감전사고 방지 조치를 할 것, 마지막으로 작업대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붐 작업대 등 각 부위의 이상 유무를 확인할 것. 자, 요렇게 다섯 가지가 고소작업대를 사용하는 경우 준수사항 다섯 가지예요. 작업자 안전모, 안전대 등 보호구 착용, 관계자 외 작업구역 출입 금지 조치, 적정 수준의 조도 유지, 전로의 근접 작업 시 감전사고 방지 조치할 것, 작업대 정기적 점검하고 붐 작업대 등 각 부위 이상 유무 확인까지입니다. 자, 이번에는 바퀴가 달린 고소작업대에서 용접 중인 작업자가 보이는 영상이고요. 동영상에서 수행 중인 고소작업 기계와 관련해서 알맞은 것은 작업대의 정격 하중 괄호 열고 안전율 오 이상을 표시해야 됩니다. 안전율의 경우 오 이상이어야 된다. 자, 안전율은 실제 하중분의 허용 강도죠. 최대 하중과 실제로 받는 하중 사이의 여유 비율을 뜻합니다. 안전율 오라는 것은 실제로는 오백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는데 보통 성인과 장비들 합쳐서 백에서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작업을 하겠죠. 이럴 경우 실제보다 다섯 배 이상 견딜 수 있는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고소작업대 안전율은 오 이상이다. 작업대의 끼임 충돌 등 재해를 예방하기 위한 가드 또는 과상승 방지 장치를 설치해야 됩니다. 자, 이 과상승 방지 장치는 작업대가 상승할 수 있는 최대 높이를 초과해서 과도하게 올라가는 것을 방지하는 장치로 보통 안테나처럼 생겨서 이렇게 접촉식 상승 센서를 설치하기도 하고요. 특정 높이에 도달하면 작동을 정지시키는 물리적인 스위치 형태로 limit switch형으로 설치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안전율 오 이상 과상승 방지 장치 괄호 안에 채워주면 됩니다. 고소작업기계 관련 문제다. 자, 동영상에서 지게차 마스트를 뒤로 기울일 경우 마스트 후방으로 물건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짐받이 틀을 backrest라고 하죠. 그 다음에 지게차 헤드가드가 갖춰야 하는 조건으로 자, 이 번 괄호 속 채워주면 강도는 지게차의 최대 하중의 두 배 값, 사 톤이 넘는 값에서는 사 톤을 의미하고요. 헤드가드 강도는 지게차 최대 하중 두 배 값의 등분포 정하중에 견딜 수 있어야 되고요. 헤드가드 상부 틀의 각 개구의 폭 또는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미만이어야 됩니다. 자, 뚫려있는 부분이 십육 센티미터 미만이어야지 그보다 크면 뭐 각종 공구라든지 돌무더기가 떨어졌을 때 요 사이로 떨어지면서 머리에 충격을 가할 수 있겠죠.
헤드가드의 강도는 지게차 최대 하중 두 배가 사 톤 넘으면 사 톤, 상부 틀 개구의 폭 또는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 미만일 것. 자, 유사 기출 문제로 지게차 마스트를 뒤로 기울일 경우 마스트 후방으로 물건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는 짐받이 틀 이름 backrest고, 지게차 헤드가드가 갖춰야 하는 조건 한 가지 쓰라고 나온 적도 있어요. 요거는 가로 채우기 문제 아니니까 상부 틀의 각 개구 폭 또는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미만일 것, 이렇게 적어주거나 헤드가드 강도는 지게차 최대 하중의 두 배 값, 사 톤 넘는 값에 대해서는 사 톤, 등분포 정하중에 견딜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이번에도 가로 채우기 문제이기 때문에 지게차 영상이 나오고 지게차의 안정도 관련해서 쭉 지문 읽어봅니다. 지게차의 다음 각호에 해당하는 지면에서 중심선이 지면에 기울어진 방향과 평행할 경우 앞이나 뒤로 넘어지지 말아야 되는데요. 일단 지게차의 최대 하중 상태에서 쇠스랑, 요 지게발을 의미하겠죠. 쇠스랑을 가장 높이 올린 경우 그 기울기가 사 퍼센트, 지게차의 최대 하중이 오 톤 이상인 경우에는 삼 점 오 퍼센트인 지면에 있을 경우에는 지면에 기울어진 방향과 나란히 요렇게 지게차가 멈춰섰을 때 앞이나 뒤로 넘어지지 말아야 됩니다. 지게차 최대 하중 상태에서 쇠스랑을 가장 높이 올린 경우 기울기가 사 퍼센트, 최대 하중 오 톤 이상인 경우에는 삼 점 오 퍼센트인 지면, 그 다음에 최대 하중 상태가 아니라 기준부하 상태에서 주행할 경우에는 기울기가 십팔 퍼센트인 지면. 자, 지게차의 하역 작업이나 주행시 안정도는 전후 안정도, 좌우 안정도 각각 나눠서 설정되어 있습니다. 지게차 하역 작업 시에는 전후 안정도 사 퍼센트, 오 톤 이상일 경우에는 삼 점 오 퍼센트, 좌우 안정도는 육 퍼센트고요. 주행 시에는 전후 안정도 십팔 퍼센트, 좌우 안정도는 십오 플러스 일 점 일 곱하기 최고 주행 속도입니다. 따라서 일 번의 경우에는 하역 작업 시를 말하는데 최대 하중 상태에서 쇠스랑을 가장 높이 올린 경우 기울기가 사 퍼센트인 지면에서 넘어지지 말아야 되고 최대 하중이 오 톤 이상인 경우에는 삼 점 오 퍼센트고요. 지게차가 기준 부하 상태에서 주행할 경우 주행할 경우에 전후 안정도는 십팔 퍼센트인 지면에서 지면이 기울어진 방향과 평행하다, 앞뒤로 넘어지지 말아야 된다 했으니까 전후 안정도겠죠. 요걸 잘 파악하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에서는 지게차가 지면에서 중심선이 지면에 기울어진 방향과 직각 방향으로 교차할 경우 옆으로 넘어지지 아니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요건 전후 안정도가 아니라 좌우 안정도를 물어보는 거죠. 지게차의 최대 하중 상태에서 쇠스랑을 가장 높이 올리고 마스트를 가장 뒤로 기울인 경우 기울기는 좌우 안정도 하역 작업 시니까 육 퍼센트가 되겠고, 지게차의 기준 무부하 상태에서 주행할 경우라고 했어요. 이때 구배는 지게차의 최고 주행 속도에 일 점 일을 곱한 다음에 십오를 더한 값인 지면입니다. 그 정도의 기울기에서 넘어지지 말아야 된다. 자, 그 밖에 다만 요 부분도 있는데요. 규격이 오천 킬로그램 미만인 경우, 오 톤 미만이죠. 오 톤 미만인 경우에는 최대 기울기 오십 퍼센트, 오 톤 이상인 경우에는 최대 기울기 사십 퍼센트인 지면을 말한다. 그런 지면에서 지면 기울어진 방향과 직각, 즉 직각으로 교차할 경우 옆으로 넘어지지 말아야 한다고 했으니까 좌우 안정도 물어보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도 지게차 그림이 나오고요. 작업 시작 전 사업주가 관리감독자로 하여금 점검해야 되는 사항, 단 전조등, 후미등, 방향지시기 및 경보장치의 기능 이상 유무는 제외한다고 했으니까 요거 빼고 적어보면 제조 하유바 적어주면 되겠죠. 제동장치 및 조종장치 기능 이상 유무, 하유바, 하역장치 및 유압장치의 기능 이상 유무, 바퀴의 이상 유무, 제조 하유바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적어주면 됩니다. 지게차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이에요. 제조 하유바. 자, 이번에는 지게차를 운행하는 장면 역시 나오고 작업계획서를 작성하고 그 계획에 따라 작업을 할 때 작업계획서 포함사항이네요. 자, 요런 지게차류 무거운 중량물을 들고 운행을 하는 기계를 차량계 하역 운반 기계라고 합니다. 따라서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별표 사에서 차량계 하역 운반 기계를 사용하는 작업, 작업계획서 포함사항은 추낙, 전협, 붕, 추락, 낙하, 전도, 협착, 붕괴 등의 위험 방지 대책, 그 다음에 운행 경로 및 작업 방법, 운자, 차량계 하역 운반 기계, 운행 경로 및 작업 방법입니다. 추낙, 전협, 붕, 운자 이렇게 외우세요. 지게차 작업계획서 포함사항, 해당 작업에 따른 추락, 낙하, 전도, 협착 및 붕괴 등의 위험 예방 대책, 차량계 하역 운반 기계 등의 운행 경로 및 작업 방법입니다. 추낙, 전협, 붕, 운자. 자, 이번에는 중량물 작업계획서예요. 콘크리트 타설에 관련된 여러 작업계획서 중에 C라고 표시된 중량물 작업계획서가 화면에 나옵니다. 자, 그럴 때 작업계획서 중 C 작업계획서, 중량물 작업계획서를 작성할 때 다음과 같은 내용이 포함되어야 한다. 괄호 속에 들어갈 내용은 이런 문제예요. 자, 땡땡 위험을 예방할 수 있는 안전대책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중량물이니까 역시 추낙, 전협, 붕 들어가죠. 추락, 낙하, 전도, 협착, 붕괴 이렇게 다섯 가지 중에 세 가지 적어주면 됩니다. 추락 위험 예방할 수 있는 안전대책, 낙하 위험, 전도 위험, 협착 위험, 붕괴 위험까지 추낙, 전협, 붕 위험 예방할 수 있는 안전대책이 중량물 작업계획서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된다. 다음은 압쇄기로 낡은 건물을 해체하는 작업이 보여집니다. 이렇게 사진처럼 해체 작업을 할 때 안전 관련해서 준수해야 될 사항. 자, 압쇄기와 관련된 해체 작업 안전기준에 관한 규칙. 첫 번째로 압쇄기의 중량, 작업 충격을 사전에 고려하고 차체 지지력을 초과하는 중량의 압쇄기 부착을 금지해야 된다. 이게 첫 번째고요. 압쇄기 중량과 작업 충격 고려, 차체 지지력 초과하는 중량의 압쇄기 부착 금지, 압쇄기 부착과 해체는 경험이 많은 사람으로서 선임된 자에 한해서 실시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압쇄기 연결 구조부는 보수 점검을 수시, 수시로 해야 됩니다. 압쇄기 연결 구조부 보수 점검은 수시로 해야 된다. 자, 압쇄기를 사용한 해체 작업 준수사항, 압쇄기 중량, 작업 충격 등 사전에 고려하고 차체 지지력을 초과하는 중량의 압쇄기 부착 금지, 압쇄기 부착과 해체에는 경험 많은 사람으로 선임된 자에 한해서 실시하고 압쇄기 연결 구조부는 보수 점검을 수시로 해야 된다. 자, 그 밖에도 사 번, 오 번 있는데 저 일, 이, 삼 번이 간단하니까 세 개 이상 물어보진 않을 거예요. 요거 새로 나온 문제니까 꼭 기억하고 갑니다. 자, 이번에는 산업용 로봇이 작업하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는데요. 산업용 로봇 작업과 관련해서 괄호 채우기 문제. 사업주는 로봇의 운전으로 인하여 근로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부상 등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울타리를 설치해야 되는데 이 로봇 주변으로 여러분의 멋진 키 일 점 팔 미터 이상의 울타리를 설치해야 됩니다. 사업주는 로봇 운전으로 인해 근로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부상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군남이신 여러분의 키 이상 높이의 울타리를 설치해야 된다. 일 점 팔 미터. 그 다음에 컨베이어 시스템의 설치 등으로 울타리를 설치할 수 없는 일부 구간에 대해서는 바닥에 안전 매트 또는 광전자식 방호장치 등 감응형 방호장치를 설치해야 됩니다. 안전 매트 또는 광전자식 방호장치예요. 안전 매트가 괄호쳐서 나왔다. 자, 울타리는 일 점 팔 미터, 울타리 설치할 수 없는 구간에는 안전 매트, 안전 매트 또는 광전자식 방호장치 등 감응형 방호장치를 설치해야 됩니다. 산업용 로봇, 산업용 로봇 관련된 영상입니다. 자, 작업장 안에서 동작하는 로봇 팔이 보이고 그 주변으로 사람이 접근할 수 없는 울타리가 쳐져 있는 모습이에요. 이때 사업주는 로봇의 운전으로 인해 근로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부상 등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높이 몇 미터 이상의 울타리를 설치해야 되는가? 일 점 팔 미터죠. 자, 방금 봤던 문제의 유사 형태로 요것만 따로 나오기도 하고요. 자, 동영상에서는 작업자가 산업용 로봇 작업실로 들어갈 때 바닥에 매트를 밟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방호장치의 명칭과 안전인증 표시 외 추가로 표시해야 할 사항 두 가지 적어주라고 했어요. 자, 먼저 방호장치 명칭은 산업용 로봇에 쓰이는 안전매트죠. 안전매트 괄호 열고 산업용 로봇 이렇게 써주고, 안전인증 표시 외 추가 표시사항 짝깜복대입니다. 짝깜복대 추가로 표시해라. 짝깜복대 작동하중 감은 시간, 복귀 신호의 자동 또는 수동 여부, 대소인 공용 여부 이렇게 짝깜복대로 추가해줍니다. 산업용 로봇 안전인증 표시 외 추가 표시사항 짝깜복대 짝깜복대하고 로봇 만지러 들어가라. 작동하중 감응시간, 복귀 신호의 자동 또는 수동 여부, 대소인 공용 여부예요. 자, 유사기출로 산업용 로봇의 안전매트 관련해서 작동 원리와 안전인증 표시 외 추가 표시사항. 자, 여기서 작동 원리를 추가로 알면 되겠죠. 산업용 로봇 안전매트는 유효 감지 영역 내에 임의의 위치에 일정한 정도 이상의 압력을 주었을 때 이를 감지해서 신호를 발생시키는 장치입니다. 자, 매트 자체에 압력이 가해졌다. 누군가 들어와서 밟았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이 압력을 감지해서 경보라든지 시각적 신호를 발생시키는 장치다. 유효 감지 영역 내에 임의의 위치에 일정한 정도 이상의 압력이 주어졌을 때 이를 감지하여 신호를 발생시킨다. 산업용 로봇 안전매트의 작동 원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컨베이어 그림이 나옵니다. 삼십 도로 경사진 컨베이어 벨트 위에 한 명의 작업자가 올라가 있고, 그 아래쪽 작업장에도 바닥에 작업자가 갈색 종이 포대를 컨베이어 벨트 위로 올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컨베이어 위에 양발을 벌리고 서 있던 작업자 한 명이 포대 끝부분이 발에 걸리면서 무게중심을 잃고 뒹굴면서 기계 오른쪽 포대가 쌓인 곳에 쓰러진 후에 팔이 풀리 하단으로 말려 들어가서 사고를 당하는 장면이 연출됩니다. 이때 아래에 있던 작업자가 안 돼! 당황하면서 기계를 멈출 생각은 하지 못하고 떨어지는 작업자를 붙잡고 있는데 작업자 둘 다 안전모나 보호복을 착용하고 있지는 않아요. 이때 문제! 컨베이어의 안전장치 네 가지를 쓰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이탈 및 역주행 방지장치, 비상정지장치, 덮개 또는 울, 마지막으로 건널다리가 컨베이어 안전장치 사 종이죠. 컨베이어 덮을건 이비, 덮울건 이비 이렇게 외울까요? 이탈 및 역주행 방지장치, 비상정지장치, 그 다음에 덮울건, 덮개 또는 울, 건널다리가 컨베이어 안전장치입니다. 자, 유사기출로 요게 어떤 장치냐? 컨베이어다 이렇게 쓰는 문제와 운전 중인 이 장치 위로 근로자를 넘어가도록 하는 경우 위험 방지하기 위하여 설치해야 하는 방호장치 명칭 두 가지. 자, 덮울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덮개 또는 울, 그 다음에 건널다리 써주면 되겠다. 그 외에 이탈 및 역주행 방지장치, 비상정지장치도 컨베이어 안전장치, 컨베이어 방호장치에 들어갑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동영상의 기계기구 작업을 하는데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입니다. 역시 컨베이어 벨트에서 작업하는 영상이 나오고요. 컨베이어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첫 번째, 원동기 및 풀리의 기능 이상 유무, 이탈 등의 방지장치 기능 이상 유무, 비상정지장치 기능 이상 유무, 원동기 회전축, 기어 및 풀리의 덮개 또는 울, 덮개 또는 울 등의 이상 유무. 이렇게 안전에 관련된 거니까 방호장치에 이상이 있는지 여부를 꼭 확인해야 되겠죠. 컨베이어 벨트 비상정지장치, 그 다음에 덮개 또는 울인데 어디에 있는 거? 원동기 회전축, 기어 및 풀리, 원회 기풀, 원회 기풀 등의 덮개 또는 울 등의 이상 유무, 그리고 원풀이 기능 이상 유무, 이탈 등의 방지장치 기능 이상 유무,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컨베이어 벨트 원풀이, 원동기 및 풀리 기능 이상 유무, 이탈 방지장치 기능 이상 유무, 비상정지장치 기능 이상 유무, 원동기 회전축, 기어 및 풀리, 원회 기풀 등의 덮개 또는 울 등의 이상 유무, 컨베이어 등을 사용해서 작업할 때 사업주가 관리감독자로 하여금 점검하도록 해야 될 사항입니다.
자, 이번에는 선반 작업 영상이 나오고요. 덮개 또는 울이 없고 길이가 긴 공작물을 가공을 하려다가 공작물이 흔들려서 칩 브레이커가 없어서 칩이 끊어지지 않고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에는 모자이크 처리를 해서 보안경을 썼는지는 확인할 수 없고요. 맨손 작업자가 장갑을 끼지 않고 면장갑은 뒷주머니에 넣어준 상태에서 장비 조작부에 손을 올려놓은 채 선반에서 칩이 나오는 모습을 지켜만 보고 있습니다. 선반에는 비산주의라는 표지판이 부착되어 있지만 안전화 착용 여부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자, 이때 선반 작업 시 내재된 위험 요인 세 가지를 쓰라고 했어요. 자, 일단 기계 회전축에 작업자가 말려 들어갈 위험이 있겠죠. 기계 회전축에 작업자가 말려 들어갈 위험, 이렇게 쓰고, 두 번째로 선반 등으로부터 돌출해서 회전하고 있는 가공물이 작업자를 칠 위험이 있겠죠. 선반 등으로부터 돌출해서 회전하고 있는 가공물이 작업자를 칠 위험. 그 다음에 선반 가공 시 발생하는 칩이 작업자에게 날아올 위험이 있다. 선반 가공 시 발생하는 칩에 비산 위험이 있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선반 작업 시 기계 회전축에 작업자가 말려 들어갈 위험, 선반 등으로부터 돌출하여 회전하고 있는 가공물이 작업자를 칠 위험, 선반 가공 시 발생하는 칩이 작업자에게 날아와서 위험하다. 되셨죠? 자, 이번에도 선반 작업하는 영상 나오고요. 선반에서 일감의 길이가 지름에 비하여 상당히 길 때 사용하는 부속품으로 절삭 시 절삭 저항에 의한 일감의 진동을 방지하는 장치, 절삭 시 진동을 방지하는 장치 뭐라고 부르죠? 진동 방지니까 빵진구, 빵진구라고 부릅니다. 진동 방지 빵진구. 그 다음에 선반에서 절삭 가공 시 발생하는 칩을 짧게 끊어지도록 공구에 설치되어 있는 방호장치는 칩을 짧게 끊어 끊어 칩 브레이커죠. 칩을 짧게 끊어 끊어 칩 브레이커. 쉬운 문제고요. 자, 이번에는 롤러기가 나옵니다. 롤러기를 보여주면서 방호장치 자율안전 기준상 롤러기의 급정지 장치 세 가지 종류와 그 장치들의 설치 위치를 각각 상세히 쓰라고 했어요. 자, 먼저 롤러기 급정지 장치, 손조작식, 복부 조작식, 무릎 조작식 있고 설치 위치는 손 위치, 복부 위치, 무릎 위치를 대략적으로 떠올리시면 됩니다. 손 조작식은 밑면에서부터 일 점 팔 미터 이내고, 복부 조작식은 밑면에서 영 점 팔에서 일 점 일 미터 이내, 무릎 조작식은 밑면에서부터 영 점 육 미터 육십 센티미터 이내에 설치합니다. 자, 모두 미터 단위로 통일하면 좋겠죠? 손 조작식, 복부 조작식, 무릎 조작식. 손 조작식은 밑면부터 일 점 팔 미터 이내, 복부 조작식은 밑면에서 영 점 팔 이상 일 점 일 미터 이내, 무릎 조작식은 급정지 장치 밑면에서 영 점 육 미터 이내에 설치한다. 자, 이번에는 탁상용 연삭기가 나옵니다. 탁상용 연삭기에서 보안경 방진 마스크 귀마개 착용하지 않고 쇠막대 봉강을 연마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연삭기에 덮개는 설치되어 있는데 칩 비산 방지판이 보이지 않고 작업자가 두 손으로 작업하던 중에 칩이 눈 쪽으로 튀어서 한 손으로 비산물이 눈앞으로 튀는 것을 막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때 한 손으로 작업하고 있던 봉강이 심하게 흔들리다가 결국 작업자 가슴 쪽으로 날아와서 부딪히게 되고 작업장 주변을 보여주는데 여러 자재와 장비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는 영상이에요. 자, 이때 봉강 연마 작업 중 발생한 사고 동영상에서 기인물과 봉강 연마 작업 시 파편이나 칩의 비례에 의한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서 설치해야 하는 방호장치는 이렇게 물었죠. 자, 기인물이라는 것은 직접적으로 재해를 유발하거나 영향을 끼친 기계장치, 구조물, 에너지원 등의 근본적인 이유를 말합니다. 직접적으로 다치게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봉강이 튀어와서 내가 맞아서 상처가 생겼다면 그 봉강은 가해물이 되지만 요걸 연마하는 작업을 하다가 재해가 유발됐기 때문에 기인물의 경우에는 연마기, 탁상용 연삭기, 그라인더 등으로 적어주셔야 돼요. 기인물은 연마기 혹은 탁상용 연삭기 이렇게 적어줘야 되고, 가해물을 적어라 하면 봉강 적으면 되겠죠.
그리고 파편이나 칩의 비례에 의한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 설치해야 하는 방호장치는 바로 칩 비산 방지판입니다. 칩 비산 방지판. 요 그림에서와 같이 투명하게 이렇게 칩이 비산되지 않도록, 튀어나가는 칩 비례가 일어나지 않도록 칩 비산 방지판 설치한다. 자, 이번에는 동력식 수동 대패를 사용하는 작업자가 나오고요. 투 바이 포 각목을 밀어넣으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대패기 상단에 노란색 덮개가 보이고 기계 아래로 톱밥이 떨어지고 있는 장면입니다. 동영상에서 해당 장비의 명칭과 방호장치 적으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그림과 같이 테이블 위에 부착된 장비는 동력식 수동 대패기입니다. 그리고 동력식 수동 대패기의 필수적인 방호장치, 바로 날접촉 예방장치죠. 동력식 수동 대패기에는 날접촉 예방장치 해야 된다. 자, 이번에는 작업자가 보안경 방진 마스크 착용하지 않고 톱날 접촉 예방장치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둥근 톱을 이용해서 나무 판자를 밀면서 절단 작업을 하고 있는데 옆에서 누가 어 형씨! 하고 부르는 소리에 뭐 형씨? 하면서 곁눈질을 하다가 코팅된 장갑을 낀 손가락이 둥근 톱 아래로 말려 들어가는 끔찍한 사고가 일어났어요. 자, 하지만 이런 영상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영상 보지 않아도 파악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방호장치 자율안전 기준 고시상 방호장치가 없는 둥근 톱 기계에 고정식 접촉 예방장치를 설치하고자 한다. 이때 간격은 각각 얼마로 조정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예요. 자, 그림과 같이 목재 가공용 둥근 톱 기계의 고정식 접촉 예방장치는 여기에 있는 가공재의 상단부에서 덮개 하단까지의 간격이 최대 팔 밀리미터 이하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덮개 하단에서 테이블 면 사이의 간격은 최대 이십오 밀리미터 이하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덮개가 설치되어 있고 그 아래로 가공재를 밀어넣을 때 요 사이에 틈 간격이 손이 들어갈 정도로 넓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겠죠. 밀어넣을 때 손까지 아래로 말려 들어가면 안 되니까 가공재 상면에서 덮개 하단까지의 간격은 최대 팔 밀리미터, 덮개 하단과 테이블 면 사이 간격은 최대 이십오 밀리미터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같은 동영상에서 재해 발생 원인 한 가지와 방호장치 종류 두 가지를 쓰라고도 나왔어요. 자, 재해 발생 원인은 방호장치, 즉 톱날 접촉 예방장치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장갑을 끼고 목재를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회전식의 기계기구에는 절대 장갑 끼고 조작해서는 안 돼요. 따라서 재해 발생 원인, 방호장치 미설치, 장갑 착용 금지 이렇게 두 가지 적어주고 둥근 톱기계에 설치해야 하는 방호장치 두 가지는 반발 예방장치와 톱날 접촉 예방장치 요 두 가지입니다. 둥근 톱기계 반발 예방장치, 톱날 접촉 예방장치 필요하고 재해 발생 원인은 한 가지만 쓰라고 했네요. 방호장치 미설치나 장갑 착용 금지인데 장갑 착용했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작업자가 탁상용 연삭기에서 작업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동영상에서 탁상용 연삭기와 관련해서 빈칸에 알맞은 것은 사업주는 연삭숫돌을 사용하는 작업의 경우 작업 시작 전에 얼마간의 시간 이상, 또 이 연삭숫돌을 교체한 후에는 얼마간의 시간 이상 시험 운전을 하고 이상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냐, 그런 문제입니다. 자, 연삭숫돌을 사용할 경우 작업 시작 전에 일 분 이상, 연삭숫돌 교체한 후에는 삼 분 이상 시험 운전을 해야 됩니다. 시작 전 일 분 이상, 교체 후 삼 분 이상이에요. 시작 일 분, 교체 삼 분, 연삭숫돌 작업이에요. 자, 이번에는 핸드 그라인더를 사용하는 작업자가 나옵니다. 휴대용 연삭기 핸드 그라인더로 연마 작업을 하는 영상이 나오고 작업자가 손에 들고 있는 기구의 방호장치 명칭과 해당 숫돌의 노출 각도를 적으라고 했어요. 자, 휴대용 연삭기죠. 방호장치는 덮개가 필요하고요. 휴대용 연삭기의 노출 각도는 백팔십 도 이내죠. 자, 이렇게 핸드 그라인더의 방호장치 덮개는 노출 각도 백팔십 도 이내다.
자, 유사기출로 기구 명칭과 해당 기구 방호장치 쓰라고 나오면 휴대용 연삭기고 방호장치는 덮개다. 이렇게 간단히 적어주시면 되겠죠. 나오면 thank you인 문제입니다. 휴대용 연삭기 숫돌 노출각도 백팔십 도 이내 이상이라고 적어주면 안 돼요. 안전을 위해서 더 많이 덮으면 좋은 거다. 그래서 백팔십 도거나 그보다 작은 범위 백팔십 도 이내라고 적어준다. 자, 이번에는 요 그림 뭐죠? 프레스에 설치된 광전자식 방호장치죠. 그런데 이 프레스 광전자식 감음형 방호장치는 에이 원이 있고 에이 투가 있습니다. 요 영상에서 보여진 프레스 방호장치는 에이 원 종류입니다. 에이 원 같은 경우에는 프레스 또는 전단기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형태로 요런 그림 같이 생겼고, 요 앞쪽으로 빛을 투광부에서 수광부로 요렇게 쏴줘서 광선을 쏴서 그 부분의 신체 일부가 광선을 차단하게 되면 기계가 급정지하는 그런 방호장치입니다. 따라서 명칭은 광전자식 방호장치, 기능은 투광부, 수광부, 컨트롤 부분으로 구성된 것으로서 신체의 일부가 광선을 차단하면 기계를 급정지시킨다. 이 부분이 중요하겠죠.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투광부, 빛을 쏘는 거죠. 수광부, 빛을 받아들이는 거고, 아래쪽에 컨트롤부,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 신체의 일부가 광선을 차단시키면 기계를 급정지시킴, 이런 기능을 하는 방호장치가 광전자식 방호장치입니다. 자, 이 광전자식 방호장치의 수광부, 발광부 두 개가 프레스 입구에 설치되어 있고, 작업자가 페달로 작동시키는 프레스기를 사용해서 철판에 구멍을 뚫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작업자가 갑자기 초록색 방호장치를 옆으로 젖히고 손을 넣어서 프레스를 청소하다가 페달을 밟는 바람에 프레스가 작동해서 손이 끼는 장면이 나와요. 자, 이때 방호장치 종류 세 가지와 작업자가 기능을 무력화시킨 방호장치를 써라. 자, 일단 프레스 방호장치 종류 세 가지, 광전자식, 양수조작식, 손쳐내기식 방호장치 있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수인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광양, 손수 이렇게 외웠었죠. 프레스 방호장치 종류, 광양, 손수, 광전자식, 양수조작식, 손쳐내기식, 수인식 방호장치, 이 중에 세 가지 쓰면 되고, 작업자가 기능을 무력화시킨 화면에 나온 방호장치는 광전자식 방호장치죠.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 자, 급정지 기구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프레스에 사용 가능한 방호장치 종류 네 가지. 자, 프레스 방호장치는 급정지 기구가 부착되어 있는 양수조작식, 광전자식 방호장치가 있고요. 나머지 광양 손수 중에 광양 빼고 양수 기동식, 수인식, 게이트 가드식, 손쳐내기식 같은 경우에는 급정지 기구가 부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양수 조작식은 급정지 기구가 있고 양수 기동식은 급정지 기구 없어요. 양수 기동식, 수인식, 게이트 가드식, 손쳐내기식, 양수 기동식이란 거 주의하시고요. 수인식, 게이트 가드식, 손쳐내기식, 급정지 기구 부착되어 있지 않다. 자, 이번에도 프레스 사용하는 영상이 나오고 작업 시작 전 관리감독자로 하여금 점검하도록 해야 할 사항 네 가지. 프레스 등을 사용하는 작업을 할 때는 클러치 및 브레이크 기능, 클브 클브, 그 다음에 프레스의 금형 및 고정 볼트 상태, 방호장치 기능, 전단기의 칼날 및 테이블 상태, 요런 거 작업 시작 전에 점검해줘야 됩니다. 그 밖에도 크랭크축, 플라이휠, 슬라이드 연결봉 및 연결 나사의 풀림 여부, 일행정 일정지 기구, 급정지 장치 및 비상정지 장치의 기능. 자, 요 두 개는 너무 길죠? 그래서 요거 빼버리고 클러치 및 브레이크 기능하고 슬라이드 또는 칼날에 의한 위험 방지 기구 기능, 프레스의 금형 및 고정 볼트 상태, 방호장치 기능, 전단기의 칼날 및 테이블 상태, 요 중에서 네 개 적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작업자가 철판을 절단 가공하는 장면이 보이고 작업자 앞으로 칼날이 철컹철컹 내려오는 장면입니다. 이 공작기계의 명칭과 해당 기계의 방호장치 명칭 적어라. 이런 문제예요. 자, 방호장치 종류는 에이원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광전자식 방호장치겠죠. 그리고 철판을 철컹철컹 잘라내는 기계니까 공작기계 명칭은 전단기입니다. 전단기고 방호장치는 광전자식 방호장치다. 자, 철판을 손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야 되니까 졸린다거나 해서 일정 부분 이상 많이 밀어넣게 되면 손가락이 절단될 위험이 상존하겠죠. 따라서 투광부에서 수광부로 빛을 쏴주고 있을 때 내 손이 그 빛을 가리게 되면 급정지 기구가 작동해서 프레스를 멈추게 하는 에이원 방호장치, 광전자식 방호장치입니다. 자, 이상입니다. 산업안전기사 실기 작업형 최신 기출문제 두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혼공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